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종교행위를 열심히 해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의 죄 때문에 죽지 죽었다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에 명심하십시오. 이 소리는 여러분들에게 착한 사람, 또 훌륭하게 잘 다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함 받고 반드시 여러분들을 영원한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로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땅 위에 살다가 하나님 없이 살다가 죽으면 그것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믿지 않은 죄는 여러분을 반드시 지옥으로 돌려져 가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데 없다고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거짓말의 애비는 마귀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거짓말한 적 있습니까? 마귀가 시켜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거룩하시고 진리이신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은 근데 왜 하나님이 없다고 거짓말합니까? 여러분은 또 천당도 없고 지옥도 없다고 원수마귀 사탄이 가르쳐줍니까? 죽으면 끝이라고 가르쳐줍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고 하나님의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명심하십시오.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땅에 잠시 살다가 죽게 되어지고 죽은 다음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은 지옥으로 돌려지는 것입니다. 없다고 말하는 지옥으로 돌려지기 전에 살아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똑바로 가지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셔서 오늘 이 말씀을 들려드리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진홍같이 붉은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될 것이요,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은지라도 눈과 같이 희게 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가증스러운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술 취한 자들과 동성연애하는 자들과 마술하는 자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이 타는 곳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지옥은 가서는 안 됩니다. 지옥은 불과 유황이 영원히 꺼지지 않고 타는 곳, 그곳에는 누구든지 한 번 들어가면 다시 나올 수 없는 곳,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들도 죽지 않는 곳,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한 원수마귀 사탄과 그를 따랐던 타락한 천사를 영원히 벌주기 위하여 만든 것이지 여러분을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여러분의 고집과 죄와 악 가운데 빠져 살다가 죽으면 여러분은 반드시 없다고 말하는 지옥으로 돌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경거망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두려워 떠십시오. 여러분, 이 지옥에서 건져낼 수 있는 분은 그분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지옥에서 건져낼 수 있는 분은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만이 여러분을 영원한 저주와 멸망과 지옥으로부터 구원해내주는 놀라우신 사실인 것입니다. 이 소리는 여러분 지옥 가지 말라고 하나님이 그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옥 가지 않는 것으로 끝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셋째 하늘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곳에 낙원을 만드시고 여러분을 영원한 하늘에서 인간에게 들어본 적도 알려진 적도 없는 그 아름다운 곳에서 여러분을 영원히 행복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 땅 위에 오셔서 십자가의 고통을 대신 다 당해주신 사실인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얻으리라.